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 제 기준 중급 수준 스릴러 영어 원서 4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난번 중급 수준을 읽는데 무리가 없으셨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4권 역시 읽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구입 전 아마존 무료 샘플 확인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책은 분량이 적은 책부터 분량이 많은 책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CJ 튜더의 데뷔작 The Chalk Man으로 번역본 제목 역시 초크맨입니다. 283쪽이고요. 공포소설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의 화자인 에드는 12살의 친구들과 축제 구경을 갔다가 아름다운 소녀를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놀이기구가 아름다운 소녀의 얼굴을 덮치고 에드와 새로 부임한 헬로런 선생님이 그 소녀를 구합니다. 하지만 그 소녀는 숲속에서 머리 없는 시체로 발견되고 마는데요. 이후 30년이 지난 어느 날 목을 매단 막대 인간이 그려진 그림과 흰 분필 조각이 담긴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 소녀를 죽인 범인은 누구이며 막대 인간 표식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책의 첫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The girl's head rested on a small pile of orange and brown leaves. 그 소녀의 머리는 갈색 낙엽 위에 놓여 있었다. Her almond eyes stared up at the canopy of sycamore, beech and oak, but they didn't see the tentative fingers of sunlight that poked through the branches and sprinkled the woodland floor with gold. 그녀의 아몬드 모양 눈은 차양처럼 너도밤나무와 떡갈나무를 올려보고 있었지만 나뭇가지 사이를 통해 숲속 바닥에 금빛을 뿌리는 햇살을 볼 수는 없었다. 이 책은 공포소설임에도 성장소설이기도 했고 꽤나 치밀하고 탄탄한 구성이었습니다. 공포소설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즐기며 읽으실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할란 코벤의 The Woods입니다. 번역본 제목은 숲이고요. 401쪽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년 전 여름 캠프에 참가한 아이들 중 4아이가 사라지는데요. 둘은 죽은 채 발견되고 나머지 둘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전문성과 안전 모두 소홀했던 캠프의 실수가 문제가 되고 유가족들은 거액의 보상금을 제시하며 사건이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20년이 지난 후 새로운 단서가 드러나면서 이 사건으로 여동생을 잃은 폴 코플랜드 검사가 수사를 재개합니다. 20년 전 숲으로 들어간 4명의 아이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이 책의 첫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I see my father with a shovel. 삽을 든 아버지가 보인다. There are tears streaming down his face. An awful guttural sob forces its way up from deep in his lungs and out through his lips. 아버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거친 흐느낌이 그의 입술에서 터져 나온다. He raises the shovel up and strikes the ground. The blade rips into the earth like it's wet flesh. 아버지는 삽을 번쩍 들어 땅을 내리치고 삽은 젖은 살점 같은 땅을 파고든다. 인기 작가인 할런 코벤의 작품 중 저는 Promise Me와 이 책까지 두 권을 읽어봤는데요. 추리소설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작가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넷플릭스에서 동명의 제목으로 시리즈물로 제작되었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톰 롭 스미스의 Child 44입니다. 번역본 제목은 Child 44로 되어 있고요. 이 책은 385쪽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인공 레오는 구소련의 유능한 국가안보부 요원입니다. 어느 날 기차 선로에서 입에 흙이 가득 든 소년의 시체가 발견됩니다. 사건은 대충 묻히는 듯 했지만 비슷한 방식으로 44명의 아이들이 살해당합니다. 숨막힐 정도로 통제와 감시가 심한 구소련의 분위기 속에서 이 사건을 수사하게 된 레오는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책의 첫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1933년 당시 최악의 대기근 시기에 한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Since Maria had decided to die, her cat would have to fend for itself. She'd already cared for it far beyond the point where keeping a pet made any sense. 마리아는 죽기로 결심하고 그녀의 고양이는 혼자 살아야 했다. 애완동물을 기르지 못할 상황임에도 그녀는 이미 고양이를 키워왔다. Rats and mice had long since been trapped and eaten by the villagers. Domestic animals had disappeared shortly after that. 이미 마을 사람들이 놓은 덫에 쥐들마저도 잡혀 먹힌 지 오래됐다. 가축들은 그 이후에 사라졌다.
All except for one, this cat, a companion which she'd kept hidden. Why hadn't she killed it? 유일하게 남은 것은 그녀가 동반자로 몰래 키운 고양이 하나뿐이었다. 왜 그녀는 고양이를 죽이지 않았을까? 구소련에서 실제로 있었던 연쇄 살인사건을 토대로 썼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스릴러 중 가장 정말 재미있게 읽은 책이기도 합니다. 또 동명의 영화로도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데이비드 발리치의 Memory Man입니다. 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로 번역되었고요. 658쪽입니다. 이 책의 줄거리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머스 데커는 과잉 기억 증후군, 즉 모든 것을 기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잠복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아내와 어린 딸, 아내의 남동생까지 세 사람 모두 끔찍하게 살해당한 것을 발견합니다. 이후 직장을 그만두고 폐인처럼 살던 그는 2년 후 레오폴드라는 자가 본인이 그 사건의 범인이라고 자백한 것을 알게 되고 그를 몰래 신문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세밀하게 기억하는 데커는 그가 진범이 아니라고 확신하는데요. 이 사건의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데커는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책의 첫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Amos Decker would forever remember all three of their violent deaths in the most paralyzing shade of blue. 에이머스 데커는 세 사람의 처참한 죽음을 마비될 듯한 푸른빛으로 평생 기억할 것이다. It will cut into him on unpredictable moments, like a gutting knife made of colored light. 그 기억은 유색의 빛으로 만든 칼이 되어 예기치 못한 순간에 그를 찌를 것이다. He would never be free from it. 그는 그 기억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 책은 정말 흡입력이 대단한 책이었는데요. 데커 시리즈로 이 책 외에도 4권이 더 있다고 하니까요. 이 작품이 마음에 드시면 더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책이 한 권이라도 있길 바라며 다음 영상은 고급 수준을 위한 스릴러 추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